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다. 몸은 달라도 마음이 같으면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몸은 같으나 마음이 다르면 아무것도 이룰 수도 없다. 무명의 인연으로 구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을 애욕이라 하고 애욕으로 인해 짓는 바를 업이라고 하니 이 업의 인연으로 인해 과보를 얻느니라. 무릇 사람은 이 세상에 날 때 입안에 도끼를 간직하고 나와서는 스스로 제 몸을 짓게 되나니 이 모든 것이 자신이 뱉은 악한 말 때문이다. 무릇 탐욕과 노여움, 어리석음의 소멸을 열반이라 한다. 무엇에도 사로잡히지 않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임하라. 무엇을 웃고 기뻐하랴. 세상은 쉴 새 없이 타고 있는데 너희들은 어둠 속에 덮여 있구나. 어찌하여 등불을 찾지 않느냐. 무유정법이 불법이다. 일정하게 정하는 법이 있지 않아야 깨달은 자의 법이다. 무지를 두려워하라. 그러나 그 이상으로 그릇된 지식을 두려워하라. 호의의 세계에서 그대의 눈을 멀리하라. 물방울이 그릇을 채우듯이 어리석은 자는 악을 채운다. 물이 맑으면 달이 와서 쉬고 나무를 심으면 새가 날아와 둥지를 튼다. 미워하는 사람이 화를 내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마음의 고통을 겪는다. 그러나 제일 큰 고통은 마음속의 분노와 미움으로 인한 고통일 것이다. 분을 삭이고 미움을 떨쳐버렸을 때 부모나 가족이 마음 편하게 대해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편안해진다. 믿음은 도의 으뜸이요 공덕의 어머니이다. 신심은 일체행의 우두머리가 되고 모든 덕의 근본이 된다. 불법의 바다에 들어감에 있어서는 믿음이 근본이 되고 생사의 강을 건넘에 있어서는 계의 뗏목이 된다. 그러므로 믿는 사람에게는 궁핍이 없지만 믿지 않는 자는 믿음이 충만한 사람 또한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으리라. 그리고 현재에도 없다. 밭은 잡초의 해침을 받고 사람은 탐욕, 성냄, 어리석음의 해침을 받는다. 배우는 바가 적은 사람은 들에서 쟁기를 끄는 늙은 소와 같이 몸에 살이 찔지라도 지혜는 늘지 않는다. 배우는 자가 첫째 할 일은 나를 떠나는 것이다. 나를 떠난다는 것은 내 몸에 매이지 않는 것이다. 배우는 자는 모름지기 촌음을 아껴야 한다. 번뇌를 끊는 것이 열반이 아니고 번뇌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열반이다. 지혜가 걸림이 없음도 열반이요. 여래에게는 번뇌가 일어나지 않으므로 항상 열반이다. 번뇌의 근원은 욕망이다. 벌이 꿀을 애써 모아놓으면 자신은 먹어보지도 못하고 사람이 빼앗아가듯 사람도 동분서주하며 재산을 모으는 데에만 급급하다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죽고 나면 쓰는 사람은 따로 있다. 범부는 누구나 감각의 대상이 되는 것을 좋아하여 뒤에 집착함으로써 태어남, 늙음, 근심, 슬픔, 고통, 번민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나 성스러운 수도자는 감각의 대상을 좋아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음으로써 위에 여섯 가지 번뇌에서 벗어나 편안해진다. 그러므로 열반은 곧 소멸이다. 베풀어주되 베풀어준다는 그 생각조차 하지 말라. 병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이며 만족을 아는 자가 가장 넉넉한 자이다. 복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아무런 집착이나 가진 것 없이 자기를 다스리는 완전한 사람, 모든 구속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른 괴로움과 욕심이 없는 사람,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 탐욕과 어리석음을 버리고 거짓도 교만심도 없으며 모든 속된 것을 버리고 오로지 자기를 의지처로 하여 생과 사를 초월한 사람들에게 공양하라. 부모가 늙어 기력이 약해지면 의지할 사람은 자식과 며느리밖에 없다. 아침 저녁으로 부드러운 말로 위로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과 잠자리와 즐겁게 말상대를 해드림으로써 노년의 쓸쓸함을 덜어드리도록 하라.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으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는다. 부모를 왕위에 나아가게 한다 해도 그 은혜는 다 갚지 못한다.